예수님의 별명이 임마누엘인 것처럼 성령의 별명은 보혜사입니다. 보혜사라는 한자어는 보호할 보자, 은혜 은자, 가르칠 사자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며 잘 알지 못하는 우리를 가르치시고 깨우쳐 주시는 역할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성령 하나님은 이론도 아니고 지식도 아니고 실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하면 성령의 열매, 성령의 은사를 늘 생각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령은 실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경험해야 하고 느껴야 하고 만나야 하고 교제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매일매일 실체이신 성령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요. 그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떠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후에도 죄를 짓습니다. 마음으로, 생각으로, 여러 모양으로 죄를 짓는데요. 그때 우리가 죄를 짓는다고 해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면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보혜사 성령은 우리가 죄를 지을 때도 신앙생활을 잘 할 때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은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우리 속에 계십니다. 내 안에 내주하십니다. 영원토록 내 안에 계시는 분이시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보혜사 성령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하고 영원토록 내 안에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이론이 아닙니다. 결코 우리에게 지식으로만 남아서도 안 됩니다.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계시는 보혜사 성령은 실체이기 때문에 경험되어져야 하고 느껴야 하고 만나야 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하신 분이라 할지라도 보혜사 성령님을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고 느끼지 못한 분들이 의외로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신다라는 것을 지식으로만 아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체이신 성령 하나님을 만나는 훈련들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느끼고 경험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내면에 있는 성령 하나님께 침묵하며 집중하는 훈련도 해야 합니다. 내 안에 내주하신 성령님을 만나고 느낄 때까지 집중해야 합니다. 내 안 깊은 곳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더 안으로 더 안으로 성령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기도의 훈련을 우리가 끊임없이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실체이신 보혜사 성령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또한 오늘 말씀을 보니 보혜사 성령을 진리의 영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진리라는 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시대에 따라 상황에 따라 변화되는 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진리는 그 모든 것을 초월하여 영원토록 존재하는 것이죠. 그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영인 보혜사 성령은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인도합니다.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하고 나를 알게 하고 이 세상을 알게 하고 죄를 알게 하고 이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하는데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보혜사 성령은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비진리인지를 깨우치게 하십니다. 거짓과 진실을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죠. 이 귀한 보혜사 성령님을 주님께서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으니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진리의 영에 늘 인도함 받아 진리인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